켄 씨는 파워 E일 것 같아요.
저
pH-1 씨는 약간 I일 것 같고.
맞습니다. 저 ENFP, ENFP예요.
<gasps> ENFP.
저. 네.
저 INFP예요.
INFP.
네네네.
오, 하나만 틀리네요.
<gasps> ENFP.
아, 하나만 다르네요.
그러네요.
오, pH-1, pH-2. 네.
맞네.
네.
<laughs>
연결이 되네.
Yes.
이렇게 또 연결이 되는 또 만남이고요.
뭐 매일매일 공연을 하거나 이럴 때는 목이 진짜 잘 쉴 수 있거든요.
아, 왜냐면 또 힙합 이러면 또 랩은 또 그르르까 갱갱갱 막 내가 표현했다고 해나디에서 막 이러니까.
<laughs> 그르까. 네. 오.
<laughs> 지금 기가 많이 빨리네요.
이런 캐릭터 태어나서 처음 보죠.
<laughs> 기가 많이 빨렸습니다.
<laughs>
저 벌써부터.
전 지금 충전되고 있어요.
충전되고 있어.
아우.
네. 저 너는 뛰쳐나가 찬물을 부수듯이 다듬면서 에이.
무슨 뜻이 다듬면서 에이 에이 집에 가지 마요.
네.
아, 네.
<laughs> 집에 가지 마, 예.
가지 마 베이비.
어지러워.
아니, 이거 2탄 기대해봐도 되나요?
이렇게 기대해 주시면 또 저도 이제 약간 하고 싶은데요. 오.
다음에는 켄 씨랑 제가 <laughs>
저희가 그럼 배우로.
<laughs>
배우로.
네, 배우로.
나와가지고.
제발요.
<laughs> 그럼 알죠, 알죠.
우리 연기 되거든요.
너무 좋은데.
제발요.
아, 근데 코미디로 될 것 같은데요, 약간.
<clears throat> 네, 가능합니다.
아, 그럼요. 코미디 가능하시잖아요. 가능해요.
<laughs> 좋습니다.
땅따랑땅땅땅땅. 네, 가능합니다.
<laughs> 아니, 치원 씨가 전 댄스에 도전하는 것도 한번 보고 싶어요.
바로.
댄스요? 저 댄스 좋아하죠.
왜냐면 관상학적으로 지금 댄스의 기운이 느껴져요. 어셔 계열도.
제가 대학교 때 힙합 동아리 했었어요.
오.
거봐!
네네.
좀 있잖아.
약간.
<laughs> 그죠, 그죠, 그죠.
에이, 호이, 호이, 망치춤 약간 이런 더기 느낌도 좀 있고.
덕이.
저 엄청 기빨리네요, 여기. 와.
<laughs>
두 분이 진짜 쉬지 않고 이렇게 하시니까.
네, 기를 다 가져와야지.
우리 좀 궁금증이 많은 사람이라.
<laughs>
와, 두 분한테 제가 아까 뭐 농담 삼아 뭐 기빨린다 했지만 사실 기를 많이 얻고 갑니다.
우리 그런 얘기 되게 좋아해요.
네네네. 아, 기빨리는 거예요?
맞아요. 맞습니다.
아, 그걸 좋아하세요?
<laughs>
<laughs> 네.
저 못됐다.
왜냐면 그게 이제 힘이 나, 더, 그러니까 더 하게 돼요.
<laughs> 아, 진짜
더 하게 돼.
더 하게 돼.
못됐다.
텐션 끌어올려서 막, 예.
더 막 더 막 이렇게 막 뺏고 싶어.
끌어올려. 예.
네.
저기 켄 씨 제작진한테 연락이 왔습니다. 이제 놓아주자라고.
예. 놓아주자, 놓아주자.
<laughs> 예, 이제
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놓아주자. 예.
감사합니다.